안녕하세요. 저는 스티븐 유니버스를 올려볼 건데 제 이름이 그거 이시연이라고 유튜브에 들으실 텐데 제 이름은 김시연이거든요. 네, 제가 잘못 올렸어요. 오늘은 그거 스티븐 유니버스인데 이게 딱히 올릴 게 없네. 방영 시간도 없고 일단 메인은 이렇게 두 개 있고 여기는 뭐 그냥 최신 비디오고요. 비디오에 들어가면 이런 거 꽤 많이 뜰 텐데 네, 이렇게 있고요. 화면 다 보기 좀 그러니까 이제 여기 다 게임인데 이게 한 가지밖에 게임이 없네요. 아, 웃기다. 네, 캐릭터는 설명이 안 나와있네. 스티븐, 가넷, 애머시스트, 펄, 그레그, 세이디, 라스. 갤러리 사진만 하면 다 이런데 이 사진도 있고요. 2번 사진이고요. 3번 사진이고요. 4번 여기까지밖에 없네요. 네, 이건 아주 1분 거의 가까이 2분밖에 안 걸릴 것 같은데. 네, 여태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올릴 게 뭐 있지? 엉클 그랜파를 올릴 겁니다. 엉클 그랜파도 이것처럼 짧을 겁니다. 바이바이.